따키씨, 장난감이 필요하죠? 손에 너무 물어뜯어서 장난감 하나 사러 갔다 와야겠습니다. 아, 이제 따키씨 아니에요. 이름을 바꿨어요. 아버지가 뭔 이름을 그딴 식으로 지었냐고 하셔가지고 이름을 바꿨습니다. 아버지가 지어주신 건데 얘는 이름이 도량이에요. 도량이. 도량. 좀 물지 말라니까. 물지 말라니까. 물지 말란 게. 물지 마. 그 펫샵을 가서 장난감 좀 몇 개 좀 한번 사와봐야겠습니다. 너무 너무 물고 너무 심심해하고 너무 장난감이 필요한 얼굴로 자꾸 나한테 달려들어서 아, 퍼떡거려 퍼떡거려. 이게 재질이 약간 꺼끌꺼끌한 게 있기 때문에 꺼끌꺼끌한 데 올라가면 모래인 줄 알고 오줌을 몇 번 쌌어요. 한 세 번인가. 그래서 여기 이불 위에 올라갈 때마다 불안해 죽겠습니다 지금. 안녕하세요. 자, <clears throat> 이게 기존에 동물병원 가서 서비스로 받은 장난감이고요. 요거 새로 샀어요. 쥐 모양인데 어, 새 모양도 있더라고요. 소리가 난대요, 물면. 그래서 어, 이거 약간 사냥 본능도 자극하고 괜찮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새 모양을 딱 집었다가 바로 놓은 이유가 저희 집에 새를 키우잖아요. 나중에 막 물어 뜯으면 어쩌려고 그게 살짝 겁이 나가지고 아까 마트 들어와서 사왔어요. 자, 이거, 이거 관심 좀 가져달라고요. 아니, 관심 좀 가져줘요. 물티슈 보지 말고. 그래. 아니, 왜 이렇게 관심을 안 가져? 어이? 아니, 이런 거에 관심 갖지 말고, 야. 아니, 왜? 그래.
재미없어? 삼천육백 원. 아이.
퍼주기는 뭘 퍼주면 못 퍼지. 꺼먹고 먹으면 뭐, 뭐 하겠지 뭐. 모르지 뭐. 전화하지 마, 하지 마.
아우.